평범한 일상에 짜릿한 설렘을 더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당신의 매혹을 완성할 단 하나의 선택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은은한 블랙 레이스가 만들어내는 관능미, 섬세한 가터 디테일로 완성되는 치명적인 실루엣. 한 번 입는 순간 당신은 이미 시선을 사로잡는 주인공이 됩니다. 부드러운 레이스 소재로 편안함과 섹시함을 동시에 몸매 라인을 따라 흐르는 디자인은 우아하면서도 대담합니다. 섬세한 스트랩과 허리 라인의 포인트는 숨겨왔던 당신의 자신감을 당당하게 드러내줄 거예요. 거울 앞에서, 연인 앞에서, 당신이 어떤 순간을 맞이하든 이 한 벌이면 충분합니다. 섹시함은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매력을 폭발시킬 블랙 레이스 가터 세트 놓치지 마세요. 지금 더 보기를 클릭하고 당신만의 특별한 순간을 완성하세요.